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포스코인터내셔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다가오는 칠월 십일일 금요일 대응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의 종가 마감은 플러스 일 점 일팔 퍼센트 오만 천사백 원의 장 마감이 되었고, 지금 삼 거래일 연속 조금 상승하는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죠. 오일 이평선, 육십일 이평선, 이십일 이평선을 재료를 동반하면서 굉장히 가파른 상승은 아니지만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모멘텀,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김선재 방송입니다. 오늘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실제로 우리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그룹주로 움직이기 때문에 굉장한 재료들이 폭발적으로 동반되는 과정이 열려 있고, 실제로 지금 올라갔던 자리에서는 어떠한 모멘텀이 있죠? 자, 보시게 되면 기업 설명회 이 아이알 개최에 대한 안내 공시가 나왔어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이 될 거고, 기간은 조금 나와 있지만 이 전망에 대한 이 잠정이죠. 잠정 올라가는 자리에 대한 모멘텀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영업이익에 대한 반등, 그게 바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가지고 있는 완벽한 또 영향력이라는 설명을 꼭 드리고 싶고요. 제 영상은 포스코 인터내셔널 주주님들에게 항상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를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모두 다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코스피가 오늘도 역시 삼천백 선을 넘어가면서 완벽하게 시장이 살아났죠. 수급의 움직임이 계속해서 매수 매도, 기관, 외인, 개인 투자자로 연결되면서 떨어지지 않는 완벽한 시장의 장이 열렸죠. 칠월 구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사 분에 제 영상을 이렇게 보셨고, 매일 감사합니다. 추천받았다라고 하니까 저 역시 굉장히 감사한 마음을 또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면서요. 정확하게 칠월 십일 목요일이죠. 여러분들 조금 제가 자세하게 안내드리기 위해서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 발송, 주식연구소 김선재 대표입니다. 더준 사육이팔육공 매수 타점 오천이백사십 원에 매도 육천오백 원 하십시오. 안전하게 지금 시황이 살아났을 때는 꾸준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만드는 게 확실한 포커스 이십오 퍼센트 만들었고, 추가 제가 타점 문자로 드리겠습니다. 지역화폐 관련된 삼십일 종 추경결제 시스템이 나왔기 때문에 이 스테이블 카카오페이 실수의 상승에 대한 모멘텀, 여러분들 오천 코스피를 향해 가는 삼천백 선에서 스테이블 관련된 기간까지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죠. 코스피 삼천백칠십 선 일 점 이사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제가 안내드린 더즌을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빌드업이 시작이 되면서 완벽한 자리에 차트가 나왔고, 더즌 칠월 십일이죠. 지금 현재 여기 구간에서 이미 빌드업을 하는 과정 제가 안내드리고 안전하게 꾸준하게 더즌 안내를 드렸죠. 지금 종가 마감 이십칠 점 칠공 퍼센트, 지금 제가 이십오 퍼센트 부분 익절하시고 수익을 만들어 가시고, 추가 타점에 대한 부분이 우리는 이 시황이 살아났을 때 꾸준하고 안전하게 완벽한 엄선된 종목으로 제가 꾸준하게 안내를 드렸다라는 거, 그게 바로 핵심 포인트가 되겠죠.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든 분들 다 받아가실 수 있도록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이미 김선재의 주식연구소에서 매일 한 천여 분이 됐죠. 꾸준하게 단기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추천주를 받고 있고, 이미 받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굳이 중복 문자를 굳이 안 보내주셔도 되고요. 꾸준하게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제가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안전한 익절 가격까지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이렇게 매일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 즉 여덟 시 삼십 분에 우리 모든 영상 시청하신 주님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 정보로 한 분도 놓치지 않고 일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니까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요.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상황, 비중, 내용들이 맞아 들어갈 때 매수와 매도의 버튼은 결국은 우리 주주님들의 몫이기 때문에 천천히 살펴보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살펴보실 텐데요. 자, 우선은 기본적으로 거래량을 조금 체크해 보셔야 되고, 우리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구조죠. 지금 상승해서 팔 조대 원에서 더 올라갔고, 실제로 육십구만 주 정도가 나왔는데 폭발적인 거래량은 아니에요. 지금 구간에서 외인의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게 굉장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가 있고, 모건 스탠리가 오늘 담아냈던 외인의 합을 훨씬 더 이 능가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습니다. 아이알 공시에 대한 발표가 나왔고, 그 과정에서 물량을 조용하게 빌드업을 하는 겁니다. 지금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그룹주로 올리는 뭐 이차 전지 관련된 부분, 건설, 그리고 포스코 홀딩스, 방산 관련된 부분도 있고 선박 관련된 부분, 정말 많은 역량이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우리 포스코 인터내셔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수급을 한번 보시게 되면 재료가 좋기 때문에 외인들이 삼 거래일 담아내고 있고 연기금이 담아내고 있다. 굉장히 긍정적인 모멘텀입니다. 지금 보수적인 단체이기 때문에 계약이익, 영업이익이 없는 종목은 절대 투자를 하지 않고, 여기 굉장히 중요하죠. 기타 법인과 내국인이 담고 있다라는 거는 정책 수혜 관련해서 지원이 있는 종목만 기타 법인은 들어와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포커스를 꼭 체크해 보셔야 되고요. 일별 주가를 빠르게 살펴보시게 되면 외인의 보유 비중 결국은 육 점 일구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삼 거래일 동안 물량을 떨어지는 물량을 꾸준하게 담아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재료가 충분히 동반되어 있기 때문에 담아내고, 실제로 여기 체결 금액대를 보시게 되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정확하게 제가 안내를 드리죠. 어떠한 구간으로 움직이냐면 큰 자금들은 큰 매도를 하고 있지 않아요. 그만큼 재료가 아직 폭발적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에 만족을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빨간색이 매집세, 여기 여러분들 오억대예요. 일억 원에서 오억대의 자금들은 매도보다 매수세가 훨씬 더 많이 쌓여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일억대에서 오천만 원대, 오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대도 매집이 많다. 지금 이러한 차트의 내용들이 사실 많지가 않습니다. 그게 이런 대형 종목, 우리 포스코인터내셔널 시가총액이 굉장히 많은 종목 중에서는 더더욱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세 시 삼십 분 장 마감까지 누가? 모건스탠리가 물량을 쭉 담아냈잖아요. 힘이 실렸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거래량이 많이 동반되지 않는 요 타이밍이었지만 꾸준하게 여기 올라갔던 차익 실현에 대한 부분에서 충분히 반등의 여건을 준비하고, 꼬리를 달고 올라가는 거는 물량이 굉장히 많아요. 이 얘기인 즉슨 무슨 얘기가 되냐면, 여러분들께서 오랫동안 보유하고 계신 분들과 올라갔던 자리 뒤늦게 들어온 분들은 고점에 또 물려있고, 그러다 보니까 요 박스권이 유지가 되면서 눌림과 반등에 큰 폭이 일어나지 않은 물량들이 엄청나게 쌓여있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도래하는 타이밍, 칠월의 일정, 우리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가지고 있는 재료, 호재, 이슈 동반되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캐치를 하셔야 그 구간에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재료는 충분히 동반되어 있고 체결 금액도 움직이지 않고 시장 종합이 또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삼천백팔십 선 일 점 오팔 퍼센트. 저 역시 증권맨 출신이고 십칠 년 동안 증권회사에서 근무를 했죠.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실 테지만 지금 구간에서 주식 전문 유튜버로 활동을 하는데 정말 사, 오 년 만에 오랜만에 불장의 시대가 왔어요. 개인이 물량을 빼면 외인이 담고, 금융투자가 물량을 빼면 누가 담죠? 기관과 연기금이 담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순환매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전체적인 시장 종합이 완벽하게 지지라인을 유지하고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포스코인터내셔널 우리 주주님들께서도 과정 알고 재료 알고 보고서를 통해서 준비한다라면 현명한 계좌 운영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라인에서 미리 준비하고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무릎 매수, 어깨 매도. 근데 우리가 항상 뒤늦게 알고 들어가다 보니까 물량이 많잖아요. 지금 여기 허리 라인보다 훨씬 거의 비등하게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찾아보시고 어떠한 이슈로 또 내 주가가 올라갈지 체크하시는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라는 겁니다. 이 자료를 동반하면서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어떠한 내용이냐면 투자전략 보고서예요. 일곱 개의 증권회사에서 나온 자료고 제가 십칠 년차 증권맨 출신이다 보니까 이게 여러분들 사십이 페이지짜리 내용인데 이 분기와 삼 분기가 맞물려 들어가는 어떠한 구간이죠? 칠월에 대한 일정만 여섯 번이 잡혀 있고 이미 아이알 공시에 대한 선반영은 이 자금, 영업이익에 대해서는 증권회사에서는 계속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러한 내용을 미리 알고 선점해야 또 한 번의 고점 매도를 할 수 있는 준비를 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자리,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우리 포스코인터내셔널 주주님들에게 제가 요 두 장의 페이지를 설명은 쉽게 드리지만 어떠한 부분입니까? 한 장의 같은 내용, 같은 수급, 같은 영업이익의 잠정 이익을 살펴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려워 보이지만 굉장히 큰 글씨로 핸드폰으로 편하게 볼 수 있도록 우리 포스코인터내셔널 주주님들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재료 동반해서 올라가는 과정이 있을 때 익절을 잘하고 나왔더니 몇 원 이상씩 막 기록하는 종목들이 있고, 저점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더니 하방 압력을 쭉 받죠. 주식을 정말 고수분들이 많은데 여러분들의 생각과 이 정보와 자료가 조금 부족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들이에요. 전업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 뿐더러 전업으로 준비하다 하시더라도 이러한 자료 쉽게 구하기가 어렵다라는 거. 저 역시 증권맨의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의 생각과 정보와 자료가 뒷받침이 된다라면 이게 가이드라인, 즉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한 번도 있거나 궁금하신 주주님들께서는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이죠. 우리 포스코인터내셔널 이렇게 포스코라고 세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한 분도 놓치지 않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요 두 장의 리포트니까 여러분들 일목요연하게 보시기 편하게 정리해놨습니다. 삼십 분 내로 자동 발송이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어떠한 재료로 어떻게 올라갈지에 대한 재료, 이슈, 호재만 체크하셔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 가는지 현명하게 맞춰나가실 수가 있겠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거기에 응원의 댓글 포스코인터내셔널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많이 남겨주시고요. 김선재 주식연구소에서 벌써 오백여 분 영상 촬영하고 있는 이 시간에도 칠십 분이나 입장 요청을 주셨어요. 그만큼 시황, 브리핑, 타점에 대한 변동성이 심하다라는 얘기가 되고, 뭐 포트폴리오도 제가 다 안내를 드려놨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 한알 삼십일 조의 추경이 확정이 되면서 어떻게 엄청나게 상한가를 기록을 했죠. 지역화폐 관련된 부분, 전국 재난지원금이에요. 이러한 구간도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시황 브리핑 입장 방법 매우 간단합니다. 제 영상 시청하신 이렇게 하단에 더보기라는 글씨를 클릭하시면 무료 실시간 텔레그램 소통방 주소 링크와 함께 입장 상세 설명까지 남겨놔 드렸으니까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안내드린 가이드가 여러분들의 이러한 구간을 돌파하는 시그널이 될 수가 있다. 그러면 내가 현명하게 주식을 이끌어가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단기적으로 수익 추천주가 나오는 반면에 나는 조금 이게 시간도 안 맞고 내용도 안 맞고 조금 꾸준하게 끌고 나가면서 수익을 만들어가는 종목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김선재가 감사의 마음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왕성하게 활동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형 에이아이 챗 지피티가 일조 이백사십오억을 투입을 하면서 공약에 대한 발표가 계속해서 현실성에 대한 가능성, 국내 지피티 회사를 모두의 에이아이로 만들어버리겠다. 일조 이백사십오억이라는 엄청난 자금을 투입을 했고요. 에이아이 시대 챗 지피티 관련된 부분, 대통령실 역시 마찬가지로 챗 지피티에 대한 개발 포석, 정부 공공 데이터를 사용하겠다. 삼성 이재용 회장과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을 했죠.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한 회사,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신 이 지피티 관련된 부분이겠죠. 아직 국내에는 이 지피티에 관련된 메인 회사가 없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수혜주로 지피티 국내에서도 만들고 키우겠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두 팔 벌려 준비를 하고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코난테크놀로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면서 팔천 원대 종목이 여러분들 칠만 팔천 원까지 채 두 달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마찬가지 에스엔에스텍 천팔백칠십오 원짜리 종목이 여러분들 육만 삼천구백 원까지 가는데 채 세 달이 걸리지가 않았죠. 거기에 코스피 시장이 완벽하게 다시 살아나면서 지금 단돈 몇천 원대 종목, 이게 바로 강력 추천주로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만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이미 이백만 주 정도 물량으로 확보했고, 제가 증권맨 출신이다 보니까 굉장한 시그널들이 강남의 큰 손들이 매집을 대기하고 있다라는 얘기, 이게 바로 여러분들 많이들 알고 계시는 정보와 싸움이라는 거예요. 지피티 열풍에 국내 지피티 삼성에서 뒤를 밀고 있고 외인과 강남의 큰 손들이 물량을 확보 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지금 현재 공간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딱 삼 개월만 보유하셨다라면 이 구간의 수익 정말 엄청나게 발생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특급 선물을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남겨놔드렸으니까 제가 종목명, 목표 가격, 삼 개월 보유 기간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이미 삼성이 뛰어들고 직접 투자한 종목들이 엄청나게 수익을 발생시키는 이러한 것들은 사실 여러분들 소문도 나지 않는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문자 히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모든 주주님들에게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한 마음에 드리는 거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히든 꼭 체크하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성공 투자 수익 실현 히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